령트리오.
하지 마. 뻥.
엄청 꼭 저기 있다.
<laughs> 이 병으로 모래시계를 만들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숟가락으로 모래시계.
먼저 모래를 넣어야 되죠.
이 모래를 넣을 거예요.
모래 무슨 색으로 넣을까요?
이 색은
파란색으로?
깜정색.
그러면은 두 가지 넣어볼까?
네.
두 가지 섞여도 괜찮아?
네.
오케이. 너 지금 넣고 있는 거니? <laughs> 트레이를 가져왔어요. 오.
어떻게 하건?
그리고 이 깔때기도 가져왔어요. 깔때기를 샥! 오, 너무 좋다.
들어갔네?
깔때기를 넣자.
오호.
오.
깔때기 안 흘리지?
깔때기.
나 들어갔어. 나 들어갔어. 나 저기 들어가. 저기 들어가. 오, 잘 들어간다.
저기는
병에다가 이 모래를 넣었잖아요. 그 다음에는 뭐 해야 될까?
빵꾸도.
<laughs> 자, 이 뚜껑에다가 뭘 해야 되지?
빵꾸. <laughs>
빵꾸를
아, 구멍을 내야 돼요. 자, 구멍을 낼 때는 어린이들이 하면은 너무 위험하니까 이거는 엄마 아빠가 대신 해줍니다. 송곳으로 이 구멍을 뚫으면 되는데 이게 잘 안 뚫리니까요. 엄마 아빠들도 조심해서 하면 될 거예요.
이렇게.
집에 송곳이 없어가지고 네, 아무거나 뾰족한 걸로 해볼게요.
엄마 조심해.
뭐.
빵꾸. 빵꾸 내라.
됐다. 이렇게 됐어요.
빵꾸를 냈어요.
힘으로 합니다. 이렇게 뚜껑에 구멍을 냈어요. 자, 이거 닫아주세요.
네. <laughs> 오, 쉐이키 쉐이키.
그 다음에는 이 병 두 개를 어떻게 해야 될까?
아, 붙여야 돼요.
붙여야 돼요. 이거 어떻게 붙이지? 맞아. 엄마는 글루건을 준비했어요. 이 구멍에 뚫린 뚜껑에
그런 뚜껑에
자, 이게 글루건으로 붙여줄 거예요.
그거는 <laughs> 조그만 모래시계 콩콩콩
구멍 위치는 가운데로 하려고 노력을 했고 이렇게 대충 맞아요.
조그만 모래 만들었어.
눈대강으로 가운데쯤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해서 뚫었습니다. 네, 구멍이 연결이 됐어요.
네.
뚜껑을 붙였어요.
붙였어요.
자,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돌리기만 하면 돼. 자, 그래서 이거 어떻게 돌리지? 이거 돌릴까?
네.
자, 쇼.
원한다. 내 모래시계. 나 얼만큼 재야 돼? 우와, 넘친다.
넘치면 어떡하지?
넘치면 어떡하지? 아, 넘칠 것 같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만큼 넘치면 어떡하지? 이만큼? 넘치고 있다고. 아닌가? 왜 안 내려가?
우와. 자, 뒤집어봐. 다시.
그 다음에
파란색이 너무 먼저 나오네. 그 다음에 검은색이 나오고.
그렇지.
언제 되지?
와, 예쁘다. 우리가 모래시계 만들었어.
어!
우와.
모래시계 또 어디?
모래시계. 누가 제일 빨리 가는지 해보자. 제가
여기다 놓고. 그렇지.
누가 제일 빨리 가는지. 야, 내가 이겨라. 내가 이겨라. 내가 이겨라.
<laughs>
그랬네, 얘야. 내가 이겨라.
내가 이걸
내가 이겨라. 막 검은색이랑 같이 나오고 있어, 지금.
와, 검은색이랑 같이 나가네.
아, 오빠 이겨라. 이거, 오빠 이겨라. 오빠 이겨라. 그냥 잘해준다. <laughs>
이제 지는 게 이긴 거야, 이제.
<laughs> 와.
내가
와, 색깔 이제, two color. Two color. 오, 같이 나오고 있어. 예.
깜빡 이겨도 돼.
응.
와, 예쁘다.
와우. 내 모래시계야.
성일 거야?
응. 내 방에다 놔야지. 내 베개에다
베개 어떻게 나와?
베개가 놓으면 깨지는데?
맞아. 그죠.
떨어지면? 네. 아, 검은색도 있네. 엄마, 나 모래시계.
오!
4, 3, 2.
아직 남았는데 다 끝났어요. 예.
<laughs>
<laughs> 너무 잘했다. 너무 예쁘다.
령트리오.
영티비요.